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더 크고 놀랍게 경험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영상으로 성도님들과 말씀을 나누기 시작한 것이 벌써 삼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많이 자연스러워졌다고 말씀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여전히 불편하고 어색한 마음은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색하고 불편하지만 사진이나 영상 이런 기록들이 우리에게 주는 여러 가지 유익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같이 공부하던 전도사님, 목사님들과 뭐 영상을 찍을 기회가 있었는데 제가 그 영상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 지금보다 더 이제 살이 찌고 배가 많이 나왔던 그런 적이 있었는데 영상을 보니까 제가 생각하고 알고 있던 것보다 제 상태가 훨씬 심각했던 거예요. 저랑 같이 영상에 찍혔던 전도사님을 제가 보면서 평소에 아, 저분이 참 체구가 크다, 아, 저분은 나보다 더 덩치가 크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영상으로 보니까 제 눈으로 보기에도 제 몸이 더 크게 보여서 충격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아, 나는 그래도 객관적으로 나 자신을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또 그렇게 이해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객관적으로 우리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는 것이 때로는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한 행동으로 진리를 가로막는 사람의 온갖 불경건함과 불의함을 겨냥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알만한 일이 사람에게 환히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환히 드러내 주셨습니다. 이 세상 창조 때부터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속성, 곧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은 사람이 그 지으신 만물을 보고서 깨닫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핑계를 댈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영화롭게 해드리거나 감사를 드리기는커녕 오히려 생각이 허망해져서 그들의 지각 없는 마음이 어두워졌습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지혜가 있다고 주장하지만 실상은 어리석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썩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 없어질 사람이나 새나 네발 짐승이나 기어다니는 동물의 형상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마음의 욕정대로 하도록 더러움에 그대로 내버려 두시니 서로의 몸을 욕되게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고 창조주 대신에 피조물을 숭배하고 섬겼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찬송을 받으실 분이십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진노 앞에 놓인 불신자들의 모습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거나 감사를 드리지 않고 생각과 마음이 허망해져서 지각이 없는 마음, 그리고 스스로 지혜 있다고 생각하나 어리석은 자이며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을 피조물로 옮긴 자들이라고 오늘 본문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불신자들에 대한 바울의 이 설명을 보시면서 무슨 생각이 드셨습니까? 불신자들에 대한 설명이고 저주받아야 할 자들의 모습이지만 사실은 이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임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분명 하나님을 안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를 이야기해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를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전혀 아니라고 할 수는 없죠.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감사의 고백, 은혜가 없다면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지도 않겠죠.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감사드리는 삶을 살아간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도 목회자로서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가끔은 제 스스로 제 모습을 보면서 한심하다고 느끼고 낙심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귀한 사명 감당하고 있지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다가도 어느 순간 교만해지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다가도 돌아서면 내가 잘난 줄 알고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말씀을 준비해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 있지만 어느 순간 제가 알고 있는 그 성경적인 지식, 신학적 배경으로 제 스스로를 돌아보기보다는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정말 이게 솔직한 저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바울이 지적하고 책망하고 있는 불신자들의 연약함을 여러분도 가지고 계시죠? 제가 단언하건대 바울의 이 지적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난 아닌데, 난 다 잘하고 있는데, 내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리고 교만하지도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생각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미 스스로 교만함을 깨닫지 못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 그런 분이 한 분도 없을 줄 믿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우리가 불신자들과 다른 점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우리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지 못하는 삶이고 여전히 교만하고 여전히 실패하고 여전히 넘어진다면 과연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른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그 차이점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마음의 욕정대로 하도록 더러움에 그대로 내버려 두시니 서로의 몸을 욕되게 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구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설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의지와 결단과 믿음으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그 더러움과 추악함 가운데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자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죄인됨을 깨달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알게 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이 깨달음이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삶의 유일한 답이시고 우리 삶의 유일한 구세주이시다라는 고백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고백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그 믿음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그 진노를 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죄를 짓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을 얻은 자들이지만 여전히 연약한 육체 가운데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곤고하고 불쌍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바울이 지적하고 있는 불신자의 모습이 바로 우리 자신의 모습이고 하나님께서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깨닫게 하셔서 우리가 그 깨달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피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교회에서 죄인이라고 하니까 아 그런가 보다 그냥 머리로만 인정하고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이 죄의 무거움과 아픔과 고통을 깊이 있게 우리 마음 가운데 깨달아 알아야만 합니다. 제가 전에 이런 꿈을 꾼 적이 있습니다. 제가 조용하고 고요한 숲속에서 운전을 하고 있었어요. 아주 인적이 드물고 고요한 숲속길이었는데 갑자기 쾅 하고 뭔가 차에 부딪히는 것이었습니다. 놀란 마음에 차에서 얼른 내려서 확인을 해보니까 글쎄 제가 사람을 친 거예요. 한 사람이 제 차 앞에 쓰러져 피를 흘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 순간 너무 놀라서 잠이 깼습니다. 오래전 기억이라 정확하게 꿈의 자세한 내용들은 기억나지 않는데 그때 놀랐던 제 감정은 아직도 제 머릿속에 뚜렷이 남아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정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경험을 실제로 하셨다면 여러분 마음에 어떤 감정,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아, 내가 사람을 쳤구나. 피를 좀 흘리네? 죽었나 보네? 뭐 그러고 마시겠어요? 혹시 이 사람이 죽었으면 어쩌지? 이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지? 아, 난 이제 망했다. 뭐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내가 저지른 일에 대한 그 죄책감, 그리고 그 죄에 대해 감당해야 할 책임과 공포 등 수많은 감정과 생각들이 머릿속을 지나가지 않겠습니까?
제가 그런 상황 속에서 잠에서 깼을 때 제 마음에 처음 든 생각은 뭐였냐면, 야, 꿈이어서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꿈에서 냈던 그 사고에 대한 그런 무거운 모든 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는다는 것은 이런 죄의 무게를 경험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네, 우리가 이런 죄의 무게를 깨달을 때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깨닫게 되고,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의 그 가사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께서 주신 진짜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면 슬픔 많은 우리의 삶이 천국으로 변하게 됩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전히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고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 있어도 나를 구원하여 주신 주님의 그 은혜가 너무 커서 그 은혜를 깨닫는 순간 슬픔 많은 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천국을 경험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이 은혜를 깨달아 알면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도 숨 쉬는 것이 은혜이고 살아있는 것이 은혜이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축복이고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감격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 은혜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죄인됨을 온전히 깨닫고 우리를 그 죄악 가운데, 그 연약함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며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그 말도 안 되는 크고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그 마음과 심령을 지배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크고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늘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인생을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로 죽어 마땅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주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신 주님의 그 크고 놀라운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온전히 깨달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이 깊이 있게 우리 마음과 심령 가운데 새겨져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사랑 때문에, 그 은혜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사랑과 기쁨과 평강으로 충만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